여러분, 예로부터, 예로부터 우리나라는 할아버지로부터 손주까지 삼 대가 모여 사는 대가족을 이루며 사는 것이 전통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천구백칠십 년대 산업화 시대를 본격적으로 맞이하면서 소위 핵가족이라는 새로운 가족 형태가 생겨났습니다. 그럼 그때 핵가족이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은 와, 이거 가족이 붕괴했다. 어떻게 조부랑 같이 안 사는가? 어린아이들이 불쌍하다. 가족이 이러다가 망하겠다. 붕괴했다. 하는 이런 아주 근심 어린 이야기들을 많이 여러분들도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 이천십 년 통계를 보면 이미 우리나라 가족의 팔십이 점 삼 퍼센트가, 그러니까 열 가정 중에 여덟 가정은 핵가족이라 하는 것이지요. 그만큼 핵가족은 오늘날 가장 보편적인 그런 가족 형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이런 핵가족마저 붕괴하고 또 다른 가족 형태가 나타났는데요. 이른바 일 인 가구 시대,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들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말 그대로 혼자 사는 집, 혼자 사는 사람을 뜻하는데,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 년인 일 인 가구 비율이 삼십일 점 이 퍼센트였던 것이 이천오십 년이 되면 삼십구 점 육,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 정도 육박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천오십 년이 되면 지금으로부터 한 이십오 년 정도 시간이 흐르면 어림잡아서 인구 두 사람 중 하나는 혼자 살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지요. 현재는 일 인 가구 하면 주로 어느 연령층이 혼자 살고 있습니까? 보통 청년층들이 혼자 살고 있다, 이렇게 말하지만 이천오십 년이 되면 청년층만이 아니라 장년층도, 그리고 노년층 할 것 없이 전체적으로 일 인 가구가 대세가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얼마 전 우리나라에 송길영이라는 미래학자가 있는데요. 그분이 이러한 일 인 가구 시대가 보여주는 사회 그리고 문화적 현상을 일컬어서 핵 개인 시대라고 이렇게 지칭했습니다. 좀 여러분 이름이 낯설지요? 핵 개인 시대. 저게 무슨 말일까? 주보에 핵 개인 시대라는 말이 있는데 무슨 뜻일까? 아마 궁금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셨을 것입니다. 낯설게 들리시겠지만 여러분, 핵 개인이라고 하는 말은 이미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용어 있습니다. 핵가족, 그죠? 그 핵이라는 말이 저 화면에 나와 있지만 nuclear입니다. 핵폭탄 할 때 그 핵입니다. 핵가족이 더 이상 이제 쪼개질 수 없는 그런 가족 단위다라고 과거에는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핵가족마저 쪼개져서 핵가족이 아니라 핵개인이 되고 있다라는 이런 문화적인 현상을 일컫는 말인데요.
자, 그렇다면 핵개인 시대는 어떤 시대가 될 것인가? 어떤 시대를 핵개인 시대라고 말하고 있을까? 우리는 이것을 묻게 됩니다. 제가 이해한 바로 한마디로 여러분 핵개인 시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핵개인 시대는 이런 시대입니다. 혼자 살아도 되는 시대입니다. 그런 시대가 온다는 얘기지요. 그러니까 오늘날 혼자 살면 왠지 외롭고, 오늘날 혼자 살면 왠지 불안하고, 뭔가 좀 결핍된 그런 삶의 형태를 혼자 산다, 이렇게 일 인 가구 시대 이렇게 묘사하고 표현하곤 하지만, 앞으로 핵개인 시대가 되면 어떤 시대냐? 혼자 살아도 되는 시대입니다. 혼자 살아도 불편하거나 외롭지 않고 오히려 혼자 사는 것이 그 개인의 삶을 완성시키기에 충분한 시대가 된다 하는 이런 전망을 듣고 있는 것이지요. 이에 대해서 여러분 앞으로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여러분들과 좀 더 자세히 좀 나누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이처럼 핵개인 시대가 되면 지금까지 인류 사회를 지탱하던 근본적인 체계의 변화가 생길 것입니다. 곧 가족 체계가 많이 달라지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서 소개한 이 송길영 씨는 핵개인 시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가족을 한자로 풀어내면 가정을 뜻하는 가, 패밀리와 일가를 칭하는 족, tribe로 분류됩니다. 하지만 핵 개인 시대에는 가족에서 가는 있지만 족이 사라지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죠. 가족이란 말 중에 가는 남고 족은 사라진다. 즉 사람 사는 집이야 없어질 수가 없으니 사람 사는 집이야 남아 있겠지요. 그러나 가족의 계보가 점점 사라질 것이다. 그렇게 되면 기존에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던 것 가치가 있지요. 가족의 개념 너무나도 중요하죠. 오늘 염기섭 장로님도 이 가족에 대해서 기도해 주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또 형제 중요하죠. 친척, 그리고 자손, 후손, 선조, 이런 개, 이런 개념들이 우리에겐 너무나도 중요하게 여기던 개념들인데, 이런 것들의 중요성은 이제 점차 사라지고 앞으로는 이것을 대체하는 다른 관계가 더 중요하게 여겨질 것이다 라는 슬픈 전망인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의 젊은이들 중에 가족보다 친구를 더 좋아하는 경우가 있죠. 저도 물론 젊었을 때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또 가족보다, 웬만한 가족보다 어떤 경우에는 교회 성도, 교회에서 만나는 이 교회 다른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이 훨씬 더 좋다 이렇게 느끼는 경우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 이미 우리도 느끼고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가족보다 자기랑 뜻이 맞는 사람들과 함께 뭔가를 행하죠. 그, 즉 동호회 활동 이런 것을 통해서 가족보다 오히려 더 편안하고 외롭지도 않고 그런 게 더 낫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고 있는 시대입니다. 오히려 가족이라고 생각하면 어떨까 싶으면 오히려 가족은 나를 외롭게 만든다. 오히려 집에 별로 가고 싶지가 않다. 집에 가면 오히려 불안하고 집에 가면 왠지 우울해진다. 이렇게 가족이라고 하는 그 개념, 형제, 친척, 자손 이런 개념들이 점점 희석화되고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는 얘기지요. 가정의 달인 오월을 맞아서 특별히 어린이 주일로 예배하는 오늘, 이러한 핵개인 시대를 듣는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사실 많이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가정을 하나님의 복과 구원을 위한 가장 중요하고도 기본적인 단위, 기본적인 통로라 말하고 있기 때문이지요. 구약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언약은 가정에서 가정으로 대를 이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 예수님도 마리아와 요셉이 이룬 가정이 아니었으면 예수님이 어떻게 이 세상에 태어나셔서 사실 수 있었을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가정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에 반해 여러분, 핵 개인 시대는 그런 가정이 점점 사라질 것인데 사실상 그런 가정이 점차 필요 없는 시대가 올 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오늘 본문 창세기 십칠 장, 너무나도 유명한 본문이지요. 이 오늘 창세기 십칠 장을 통해서 핵 개인 시대를 생각하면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서 이제 아찔한 생각도 듭니다. 오늘 창세기 십칠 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래가 이룬 가족을 통해서 후손을 약속하신 것 아닙니까? 또 그에 따른 언약의 증표를 약속하고 있는데 반해 핵 개인 시대는 집은 필요해도 선조든 후손이든 족은 크게 별로 의미 없는 시대를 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러한 핵개인 시대를 맞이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오늘 본문 창세기 십칠 장으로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래의 이름을 바꿔주시고 그리고 바꿔주신 것을 할례를 통해서 확증하시는 그런 본문 말씀이 나오는데, 이러한 말씀은 우리가 핵 개인 시대를 살아야 할 우리에게 무엇을 요청하고 있겠습니까? 이를 위해 간단하게나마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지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창세기 십칠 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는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히브리 말로 뭐라고 부릅니까? 엘샤다이라는 말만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엘샤다이로 하나님으로 오늘 본문에서 창세기 지금까지 이후로 처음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엘샤다이 하나님으로 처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데 아주 이례적으로 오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렇게 다섯 번이나 아브라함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은 이처럼 연거푸 다섯 번 이어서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마치 잔소리 하시듯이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십니다. 아마도 아브라함과 사래에게 뭔가 긴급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뭔가 이들의 생각을 바꿔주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나님께서 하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아브라함과 사래는 어떤 마음으로 있었고 그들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던 것입니까? 우리가 지난주 살펴본 것처럼 창세기 십육 장에서 사래는 자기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재단했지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 출산을 허락지 않았다, 이렇게 근거 없이 생각하고 믿은 나머지 사래는 하갈을 통해서 대를 잇고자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습니까? 아브라함은 사래의 뜻을 만류하지 않았지요. 오히려 동조했습니다. 사래에게 이보게 여보, 상황이 녹록지 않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기다려 봅시다. 우리 믿음을 가져봅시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무기력하기만 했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인간 사래의 뜻대로 하갈과 동침했고요. 이로써 낳은 아들이 무엇이었습니까? 누구였습니까? 이스마엘을 낳게 되었고요. 그를 금이야 옥이야, 오늘날처럼 무슨 금쪽 같은 내 새끼처럼 이 이스마엘을 그렇게 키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창세기 십육 장과 오늘 본문 십칠 장을 보면 아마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알아채셨겠지만 연도가 자주 나오죠. 그리고 나이에 대해서 자꾸 언급을 합니다. 창세기 십육 장 삼 절 보면 사래가 하갈을 통해 자식을 얻으려고 한 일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그러니까 십 년이나 기다려도 자식이 안 생겼으니 이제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낳으려는 것은 괜찮다, 이렇게 자기들 마음대로 생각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겠지요. 창세기 십육 장 십육 절을 보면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이 몇 세였더라? 팔십육 세였더라. 나이를 언급해 줍니다. 팔십육 세에 아이를 낳았으니 얼마나 여러분 소중합니까? 제가 마흔네 살에 막내 도훈이를 낳았습니다. 누가 저더러 애 또 낳으세요 이러면 제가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뭔 소리야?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좀 괘씸하게 쳐다보겠지요.
여러분, 여든여섯에, 여섯에 아이를 낳았으니 이제 이게 끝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아브라함과 사래 둘 다 말입니다. 또 다른 어떤 아들을 내게 허락할 것이다. 어찌 그런 생각이 들겠습니까? 전혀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도 아브라함도 그렇고 사래도 그렇고, 아, 이 아이가, 이 이스마엘이 하나님 말씀하신 그 언약의 후손이겠거니 이렇게 자기들 스스로 생각하고, 그래, 그게 맞을 거야, 맞을 거야, 그러지 않고서야 하면서 자기들 마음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논리를 만들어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보면 십칠 절을 보면 또 이런 얘기 나오죠. 아브라함은 다시 한번 나이 타령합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구십 세, 내 아내 사래, 사라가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할까? 이렇게 속으로 하나님께 말했다는 거죠. 세월은 흐르지만 하나님 약속, 하나님 언약은 성취되지 않는다 생각했던 것이지요. 그러니 아브라함과 사래는 자기 마음대로 행할 명분을 얻었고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살기보다는 눈에 바로 보이는 말랑말랑한 이스마엘, 그렇지, 어이구 어이구 금쪽 같은 내 새끼 하면서 이스마엘을 금이야 옥이야 이렇게 키우면서 그를 통해서 후손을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본문 일 절과 이 절에서 하나님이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 유명한 하나님의 이름 엘샤다이, 엘샤다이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몇 세 때 나타나셨다고요? 구십구 세 때 나타나셨습니다. 팔십육 세 때 이스마엘을 얻고 이것이 끝이려니 생각하고 자기 생각을 닫고 있던 그, 그 아브라함에게 팔십육 세가 아니라 성경은 말하기를 구십구 세 때 엘샤다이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우리에게 지금 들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태어날 때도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란에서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실 때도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언약의 말씀을 주실 그때도 전능하신 하나님이셨죠. 그리고 구십구 세에 나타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이후로도 영원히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요. 이 엘샤다이라고 하는 말은 성경에 일곱 번 나오는 말인데요.
엘샤다이라는 말이 대표적으로 어디 나오냐면 창세기 이십팔 장과 삼십오 장에 나오는데 보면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 말씀이 나옵니다. 일곱 번 나오는 말씀 중에 다섯 번은 꼭 이렇게 생육하고 번성하라, 아니면 그와 비슷하게 자손을 축복하는 그런 말씀을 나옵니다. 그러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무엇과 관련이 있겠습니까? 학자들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엘샤다이로 나타나실 때는 자녀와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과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상황과 조건이 좋지 않을 때, 아무리 기다려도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될 것 같지 않다, 그렇게 여겨질 때, 삶에 아무런 변화가 없고 오히려 악화하는 것 같은 그런 절망에 휩싸일 때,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만 같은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에게 전능하신 엘샤다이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첫 번째입니다. 둘째로, 이처럼 엘샤다이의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리고 사래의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뭘로 바꿨습니까? 아브라함으로 바꾸셨고요. 사래는 뭘로 바꿨습니까? 사라로 바꾸셨습니다. 오 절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라. 그리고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겠다 말씀하십니다. 십오, 십육 절에서 아브라함에게 그의 아내 사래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사래가 아니라 이제 사라라 해라. 그로 말미암아 내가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겠다. 이렇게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셨고 예수를 핍박하던 사울을 바울로 바꾸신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바꾸셨고요. 사래 이름을 사라로 바꾸신 것은 매우 특별한 일이에요. 제가 일부러 발음을 아브라함이라고 하고요, 사라라고 하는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끝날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이름을 바꾸기 전과 후 존재가 달라집니다. 더군다나 성경에서 하나님이 여자의 이름을 바꿔주신 적이 있던가요? 없던가요? 없습니다. 오직 성경 육십육 권을 다 통틀어 봤을 때 여자의 이름을 바꾸신 경우는 오직 사래의 이름만 바꾸셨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은 물론이고 사래의 인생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절체절명의 변곡점을 이루는 장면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까지 집안에서 높으신 아버지, 아브라함이란 뜻이 그거죠. 높으신 아버지, 집안에서 높으신 아버지로 추앙받고 그랬던 사람이었지만 그 인생을 돌이켜보면 늘 좌충우돌했습니다. 그러나 그를 하나님은 여러 민족의 아버지로 삼겠다 말씀하시죠. 사래는 뜻이 무슨 뜻일까요? 나의 공주, 공주님. 집에서 우쭈쭈, 그렇죠. 나의 공주님, 공주님, 철없는 공주처럼 집에서 오냐 오냐 떠받들던 사래, 자기 뜻대로 고집을 피우다가 하갈로 인해 낭패를 겪더니 한없이 칭얼대기만 하던 사래를 이제 여러 민족의 어머니로 삼겠다 하신 것입니다. 이로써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를 하나님 언약 백성의 아버지요 언약 백성의 어머니로 삼아주시겠다 하는 하나님의 뜻이 그들의 이름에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마지막 셋째로, 하나님은 이러한 언약 증표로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엇을 받으라? 할례를 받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본문 십칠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에 보면 할례를 받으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 절에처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무엇이다? 언약의 표징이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할례는 언약의 표징이라 했습니다. 표징은 여러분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확인을 위한 것입니다. 그것을 볼 때마다 하나님 언약을 기억하라 하는 얘기겠지요. 인간은 망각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한시라도 그것을 보지 않으면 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은 사람 몸에 언약의 증표가 될 할례를 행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것을 잊지 않도록 허락하신 것입니다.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런 것이지요. 오늘 본문에서 갈팡질팡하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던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에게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으로 나타나셨다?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셨습니다. 나타나셔서 무엇을 해주셨습니까? 저들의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이름만 바꿔주신 것이 아니라 그 언약을 확인하면서 그 언약의 증표로 무엇을 행하라 하셨다고요? 할례를 행하라 말씀하심으로써 저들로 하여금 하나님 언약 백성의 계보를 계속해서 이어가겠다 하는 말씀을 오늘 본문 말씀 통해 들려주신 것입니다. 오늘 어린이주일, 가정의 달 어린이주일을 맞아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핵개인 시대의 언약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설교 처음에 소개한 것처럼 이 핵가족 시대를 지나 이제 핵개인 시대를 살아야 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언약은 어떤 의미로 새겨져야 하겠습니까? 곰곰이 생각해보니 여러분, 아브라함과 사래가 처했던 상황이 우리가 이미 마주했지만 앞으로 더 마주하게 될 이 핵개인 시대와 많이 비슷하게 여겨집니다. 앞서 송길영 씨가 핵개인 시대를 설명할 때 뭐라고 설교했던가요? 핵개인 시대에는 가족에서 가는 있지만 뭐가 없다고요? 족이 없다, 이렇게 설명한 것처럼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과 사라도 가는 있었지만 무엇이었습니까? 족이 없습니다. 그런 이유로 아브라함과 사래는 언약의 후손을 약속하는 하나님 말씀을 걷어차내지요. 그러면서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습니까? 사라는 구십구 세니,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한단 말입니까? 이렇게 속으로 하나님 언약의 말씀을 비웃었습니다. 무기력했던 것이지요. 아브라함과 사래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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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봐. 우리가 이스마엘을 낳은 건 신의 한 수였어. 이렇게 말이죠. 자기들 뜻대로 해놓고 신의 한 수였어. 저거 봐, 저거 봐. 하나님 아무것도 모르잖아. 백 세인 내가 아들을 낳는데, 구십 세인 당신이 아들을 낳는데 저거 봐, 저거 봐. 아무것도 모르잖아. 여태껏 저 소리하고 앉았잖아. 우리가 아들 이스마엘을 낳은 건 그야말로 신의 한 수야. 이런 게 신의 한 수지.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했다고. 자기들 뜻에 따라 어쨌든 이스마엘을 낳았으니까. 본문 십팔 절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냉소하며 비웃기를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언약 백성으로 살 자신이 없었던 것이지요. 그냥 눈앞에서 쑥쑥 자라고 있는 이스마엘이나 잘 크면 될 것 아니냐. 지금까지 금이야 옥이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쪽 같은 내 새끼, 내 새끼만 그냥 잘 자라면 될 것 아니냐. 이렇게 자라서 성공하고 이렇게 자라서 잘 자라면 될 것 아니냐. 이렇게 이스마엘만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빠르게 변하여서 오늘 설교 제목처럼 핵 개인 시대라 하지만 그 이후에는 또 어떤 시대가 올까? 참으로 두려운 생각이 듭니다. 과연 인류는 어디까지 내려갈 것인가 예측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세상을 보면서 이 세상의 몹쓸 풍조에 휩쓸리고 휘둘리기 딱 좋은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휘둘리죠. 못하면서 유튜브 클릭하면서 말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 이삭을 기다리는 신앙의 길은커녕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라며 보란듯이 냉소적이며 시건방진 신념의 길이 우리를 매일같이 매순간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를 살면서 앞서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본 세 가지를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여러분, 언약 백성으로 살 자신이 없었던 아브라함에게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의 하나님으로 나타나 주셨던 것처럼 여러분, 고단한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나타나 주실 것인데 그분은 그냥 힘얼건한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능력 없으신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천지를 창조하신 엘샤다이 하나님, 곧 전능하신 하나님 여러분에게 나타나 주실 것을, 그 소망을 갖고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무슨 일을 만나든지 세상이 어떻게 바뀌든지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언약 백성을 홀로 버려두지 않으시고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깨우쳐 주십니다. 반드시 깨우쳐 주시는 그런 전능하신 하나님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잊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래의 이름을 무엇으로 바꾸셨죠? 아브라함과 그 다음에 사라로 바꾸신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저들의 이름을 바꿔주심으로 저들의 존재를 바꿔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고 사래가 사라가 된 것은 히브리어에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둘 다 히브리어 알파벳 헤라는 알파벳이 붙습니다. 영어로는 H죠. 제가 신학교에서 히브리어 배울 때, 신학교 삼 학년 때 알파벳 배울 때 교수님이 이 헤라는 알파벳을 가르쳐 줄 때 해 이렇게 발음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왜 그러냐? 이 알파벳 헤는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영을 상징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이게 무엇을 뜻할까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고 사래가 사라라는 존재로 바뀐 것, 그 이름값 하며 살려면 저들은 결국 하나님의 영으로 함께 살아야 한다는 얘기죠. 그런 축복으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아니라 아브라함, 하나님의 숨으로 살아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살라 이름을 바꿔주신 겁니다. 사래가 아니라 사라, 하나님의 영으로 살라 이렇게 이름을 바꿔주셨던 것입니다. 그럴 때만 집안에서 왕놀이, 공주놀이나 하면서 알콩달콩 살던 그 아브라함과 사래가 언약 백성으로서 민족의 아버지요 어머니로 거듭날 수 있는 것이겠지요.
그런 때야 비로소 가만 있고 족은 없던 이 핵개인 아브라함, 아브라함과 사라가 가와 족을 온전히 이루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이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셋째로 이를 위해 하나님이 저들에게 언약의 증표로 할례를 받으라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로마서 이 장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하기를 할례는 성령으로 마음에 받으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씀을 두고 우리 감리교회를 세우신 존 웨슬리 목사님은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마음의 할례가 수반하면 깊은 겸손, 확고한 믿음, 살아있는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야 이 모든 것에 사랑을 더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마음의 온전한 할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 웨슬리 목사님의 아주 위대한 설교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핵개인 시대가 아니라 그 어떤 시대가 우리 앞에 다가온다 하더라도 눈에 보이는 이스마엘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약속의 이삭을 기다리는 하나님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육 장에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졌노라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 곧 마음의 할례로 인해 겸손과 믿음과 소망 그리고 사랑의 열매를 맺는 위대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